눈이 피로할 때, 머리가 무겁고 답답할 때 이 차 한 잔이면 가뿐해집니다. 오늘은 은은한 향기와 효능이 가득한 국화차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국화차 효능 5가지. 눈 건강에 좋아요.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을 보호해주는 루테올린, 베타카로틴 풍부. 두통 완화. 두통, 긴장성 편두통에 국화차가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있어요. 몸속 염증 제거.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항산화 작용. 면역력에도 도움됩니다. 심신 안정 효과. 은은한 향과 따뜻한 차 한 잔이 스트레스 해소에 탁월. 고혈압, 심혈관 건강에 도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될 수 있습니다. 국화차 섭취 팁. 건조 국화를 뜨거운 물에 35송이 정도 우려내기. 식후에 마시면 흡수력 증가. 1일 2잔 이내가 적당해요. 임산부나 알레르기 체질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화차 한 잔으로 눈의 피로도 풀고 마음도 편안하게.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보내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건강TV였습니다.